근데 밤에는 좀 추우더라. 잘 안 나오네.
어, 되게 오래 있다 왔어.
어, 블랙이 사고 싶었는데 이 삼십사만 원이 너무 부담이 좀.
들은 적 있어.
국내 그런 거야?
그런 거 같은데? 예쁘다.
첫 번째 트랙으로 맞춰드렸고요. 음악 감상하실 때는 손으로 받치지 않도록 커버 다 보여드리고 볼륨 조절 이쪽에서 가능하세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몇 번 들을래?
끝으로 해볼까?
육 번?
어, 바뀌었다.
됐어?
응.
근데 약간 그랜드 하얏트 view여가지고.
찌보. <laughs>
이 장면이
속도가 안 나는데요.
그니까.
아, 예쁘다. 아,
아, 사백 미터는
티켓 해봐야 얼마나 돼 간다고 이런데.
사백 미터는 가야 돼서 우리가 안 가는
못 간다.
이런 이거 있는 거 처음 본다. 이거.
오, 만족.
어. 아, 언니 좀 밝은 거 할 걸 그랬다. 아니요. 아, 저거나. 그걸 뭐라 해야 돼? 크로와상 아니야?
오니 보였는데.
이게 컨셉이 있대.
음,
신사의 오니 옷이 있대.
인스타를 잘못 봤다.
아, 아니 근데 언니가 아까 말한 건 신사를 얘기를 하긴 했는데 혹시 설명을 들었을까? 빼, 빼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.
빼는 거?
오. 응.
전화?
문이 닫힙니다.
느려서 잘 안 보이네.
진짜?
음. 여기 괜찮아?
어.
몇 시야? 여, 아홉 시?
배 안 고파, 우리?
진짜 배고파. 맞습니다.
가자.
토끼 꼬지. 뭐라 써야 돼?
멀었었다.
어, 어디에 써야 돼? 아.
영원히 못 찾는다고 봐야 돼.
<laughs> 그래도 우리만, 우리만 아는 그런.
<laughs> 사진만 찍어놓고.
쳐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는구나.
좀 빈데 없나?
와, 진짜 오래됐다. 뭐, 요런데? 여기 비었다.
어? 거기 할까?
여기. 뭐 위치 추적 가능?
지금 못 찾.
열린다. 우리 꿈이 보이게 할걸.
<laughs>
절대 안 열린다는데.
됐다, 됐다.
어, 열렸다.
오! 아, 덜 꼭 당긴 거 아니야?
휴, 다행이다. 이렇게 그대로. <laughs>
어. <laughs> 제법 서울 사람 같다.
아, 우리는 일을 끝내고 온 사람들이다.
<laughs>
<laughs> 설정값. <laughs> 어.
일 끝내고 산책하러 만난 사람들.
갓생선. 어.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어, 밝다. <laughs> 어, 우리 사이에 남산타워 보여.
우리 후레쉬 키면 이 얼굴이 나오지 않을까?
볼까?
<laughs> 되지, 되지. <laughs> 안 내리더라.
<laughs> 아, 맞아. 거기면 지하철역에서 내렸을 텐데.
그래. 아.
<laughs> 백번 광장 보고 좋지 뭐.
얼마나 걸리지? 보라색.
아, 안 될까? 될 수 있을지도.
다시 내가 올라가면.
예. 발 아파.
어, 진짜 뭐야. 새롭다, 이런 거. 근데
당면 순대? 어, 좀 서운한데.
비교 가능.